네, 반갑습니다. 우리 그림책 발전소 이은미 대표님과 함께하는 전자책과 그림책 큐레이션, 오늘이 벌써 육 편이네요. 반갑습니다, 이은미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육 편 주제는 아빠입니다. 네.
아빠입니다.
네. 우선은 제가 소개해드릴 제 전자책은 이제 아빠와 함께한 이십 년이라는 제목이고요. 부제는 이제 아빠와의 짧은 인연이, 인연 이야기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저희 아버지가 제가 이제 스무 살 때 위암으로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아빠와 함께한 이십 년 동안에 이제 저의 사연을 적은 책이죠. 뭐 어렸을 때 아빠와의 추억과 또 내가 제가 아빠에 대해서 아는 것과 모르는 것, 그리고 어쨌든 이십, 스무 살에 아버지 돌아갔다 보니까는 제가 조금 뭐랄까요, 자립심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런 게 조금 강하다고 많이 느꼈었는데, 그런 것들과 또 아빠의 인연이라는 것은 아무튼 저희 아버지가 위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제가 그때 이제 안동병원에 계셨거든요. 병원에 갔었는데 이게 원래 암 걸리신 분들은 되게 머리가 빠지고 얼굴이 검었잖아요. 그걸 봤는데 되게 그때 스무 살 좀 철없는 나이에 그 장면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때 엄마도 뭐 살림하랴 동생들 보랴 이렇게 병간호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제가 어떻게 이렇게 위로도 한번 못 해주고 이렇게 손 한번 못 잡아준 게 되게 두고두고 후회가 되더라고요.
음,
좀 철이 없었죠. 그랬던 저의 경험을 담았었고, 또 제가 이제 아빠가 되고 보니까는 우리 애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좀 창피하지만 이렇게 아빠에게 한번 편지를 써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어, 한번 책을 만들어 보았고, 어, 쓰면서 아빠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아무튼 그랬던 책입니다.
음, 그러면은, 음, 아빠라고 하니까 되게 정감이 있긴 하네요.
네. 음,
아버지보다도. 그죠?
네.
어, 대표님은 아빠에 대한 기억이 가장 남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남는 거, 시간이 많이 좀 지나서 가물가물하긴 한데, 음, 뭐 제사 지낼 때 우리는 산소가 이렇게 조금 우리 외진데 산소가 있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뭐 산소 다니면서 성묘했던 것들, 그런 것도 생각이 나고, 뭐 운동회 때 같이 이렇게 뭐 달리기 했던 것들, 그런 것도 생각이 나네요.
음, 아빠랑 달리기도 하셨구나.
네. <laughs> 대화 별로 없었어요.
대화는 많으셨나요?
우리 교-, 고향이 경상도 안, 안동인데, 안동의 동네가 원래 조금 보수적이고 서로 이제 감정 표현들을 잘 안 하는 동네다 보니까는 뭐 어떤 동네 자체적도 그렇고 집도 별로 그렇게 서로 말수가 많은, 그 별로 좀 잔정이 별로 없었죠.
대화는, 어- 음, 음,
서로 이렇게 표현도 많이 안 하고, 그 대부분의 이제 뭐 아들과 아빠는 서로 말을 별로 안 하듯이 우리도 <laughs> 서로 별로 그렇게 뭐 다정다감한 그런 사이는 아니었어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빠라는 존재는 다정다감하기보다는 그냥 묵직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런 분으로 저희는 인지를 하고 저희 아빠도 마찬가지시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어, 대표님의 이 책을 읽고 이 아버지의 연장 가방을 선택한 이유는
음,
어, 지금 저 표지에 있는 요 표지에 있는 이분이 아버지거든요.
네, 음,
근데 첫 장에 지금 저기 가운데 보이면 할아버지가 앉아서 나오시잖아요.
네,
그게 이제 이 아버지가 지금 현재의 모습인 거예요.
음,
음. 그- 그래서 아들의, 아들의 시점에서 아들이 아버지의 시점에서 썼는데 요게 이제 가족 사진이 여기 쪽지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네, 음,
어릴 때 이제 가족 사진이거든요.
네.
어, 예전에 혹시 국제시장이라는 영화 보셨나요, 대표님?
아, 그 부산 국제시장을 무대로 한 거, 예, 본 기억나요, 네.
네네네네. 거기서 그 황정민이가 가족들을 위해서 사우, 사우디, 사우디인가요, 거기가?
음, 저도 오래돼가 내용은 잘 가물가물하네요. 음,
공사장에 갔었어요.
네.
그 해외로 이제 돈, 저기 돈 벌러 갔었어요. 근데 여기 아버님이 이제 그런 분이셨던 거죠.
음,
그 시대에, 그 시대에 그렇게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하신 분. 그래서 첫 장의 페이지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음,
지금 여기 보면은 텔레비전이 보이고 아버님이 지금 텔레비전을 보고 계세요.
네.
근데 아버지, 아버지가 이렇게 넘어가면서 텔레비전 안에 모습이 어때 보이세요?
음,
대표님?
어디 우리나라는 아니고 외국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아니에요. 여기가 우리나라 맞고요.
네.
우리나라인데 옛날 시골 흑백으로 나와 있거든요.
아, 시골.
응.
음, 네네.
그러니까는 이제부터 현재예요. 이거 아버지는.
음,
현재 아버지가 이제 과거로 들어가시는 거죠. 그거를 이 프레임 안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음,
그렇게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이제 아버지의 과거, 엄마, 어머니가 아버지의 과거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어떻게 이렇게 지금까지 지내왔던 그런 이야기를 하나하나 해주는데 아버지가 요게 이제 지금 어릴 때 아버지거든요.
음, 네. 음,
아버지가 어려서 현장에 직접 가셨대요.
네.
현장에 직접 가서 일을 하게끔 해달라고 하셔갖고 목수가 되신 거예요.
어,
목수 일을 하시면서 어, 가족들을 어, 이렇게 성년이 될 때까지도
어, 네.
일을 해서 가족들을 생계를 유지한 거죠.
어, 그 나, 그 나이 때 뭐 집이 되게 어려웠나 보다.
그러면서
저 나이 때 현장까지 일하러 갈 정도면은. 그죠? 왜 그렇게,
그러니까는 저는 이게 되게 공감이 가는 게 뭐냐면은 음, 첫 장부터 끝장까지가 저희 아버지 이야기랑 똑같은 것 같은 거예요. 저희 아버님이 목 쓰셨, 저희 아빠가 목 쓰, 목 쓰셨는데 저는 저 지금 여기
음, 목수요? 음,
자전거에 저렇게 연장 가방 싣고 가시잖아요.
음,
저희, 저의 어릴 때 기억에 아빠가 저랬어요. 그리고 저 자전거 뒤에 타고 다녔고 아빠에게 자전거를 처음으로 배운 게 초등학교 때.
음,
어, 그래서 기억이 생생해가지고 여기에 아버지가 이렇게 연장 가방을 싣고 다니시는 그 모습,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연장 가방 안에 아버지가 쓰시던 연장들이 다 들어있는데요.
아, 네.
그 연장의 쓰임새가 이렇게 나와요.
음, 망치구나.
연장의 쓰임새가 나오는 건 왜 나오는 걸까요, 대표님?
음, 그 같은 연장도 이렇게 쓰기에 따라서 다양하게 쓰일 수 있다? 그런 거를 보여주기 위한 건가요?
음, 대표님, 어, 대표님은 글을 쓰시는 거니까 크게 저기가 없나? 보통은 기술을 익히, 익히시는 분들, 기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뭔가 이렇게 쓸 때 다양하게 들어가고 만드는 거에 따라서 거기에 쓰임이 있는 가- 기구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연장들이 다 틀리잖아요.
네.
근데 아버지가 쓰시는 연장들은 아버지의 생명과도 같으신 거죠.
음,
어, 집을 고치고 뭔가를 고치고 해서 그런 것들을 쓸모 있게 만드는 일을 하시고 새 것으로 만드는 일을 하시는 이 아버님께서 연장의 연장의 쓰임을 하나하나 가지고 그 땀과 피와 영혼이 들어갔다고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렇게 망치질을 하면서 어, 저도 몰랐었는데 저도 몰랐었는데 요 대패 이거 뭔지 아세요?
어, 많이 봤어요. 예.
그죠? 대패 대패 대패라고 하죠.
대패, 대패, 예.
긁는 거. 아, 근데 여기에 나오는 요 대패 모양이 다 달라요. 여기 끼는 모양이.
음, 맞아, 맞아요.
어, 이것들에 따라서 또 쓰임새가 또 다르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문이나 집 모양이나 나무 모양이나 다 다른 게 이런 것 때문에 그러고, 가, 제일, 음, 좋았던 장면이 뭐냐면은, 어, 대표님은 뭔가를 너 열심히 하고 뭔가를 이렇게 혼신을 다해서 하실 때 정신과 모든 열정을 쏟을 때 마음이 어떠세요?
아, 뭔가에 몰입해서 할 때요.
뭐 다양한 감정이 드는 것 같아요. 뭐 약 조금은 힘들다는 그런 감정도 들 수도 있고, 이제 곧 요 시기만 지나면은 나올 그런 결과물에 대한 성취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고, 그죠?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네요.
음. 자, 아버지가 얘기하세요.
네.
나무로 된 대패집 안에 있는 큰 날하고 작은 날이 보이냐?
음,
둘을 잘 맞춰야 움직인다.
음,
봐라, 당기면 나무가 깎이제 반대로 밀어서는 대패도 있다.
음,
그러면은 아버지가 뭔가 그렇게 많이 깎고 깎고 또 깎아도 아버지의 어릴 적 외로움의 마음에 한 겹 한 겹 다 깎아내렸을까? 그러니까 아버지의 외로움을 어디에 다 담으셨냐면은 여기에 다 담았어요. 느껴지세요?
음,
느껴지세요, 대표님?
음,
아버지는 새벽에 나가서 해가 지고 어둑해져서 들어오십니다. 저희 아빠도 그랬거든요.
음, 네네.
거의 저희가 못 봤어요. 목수하시는 분들은 새벽에 나가시잖아요.
맞아요. 현장은 빨리 나가야죠.
새벽에 나가고, 음, 그리고 밤 늦게 들어오시고.
예. 음,
여기에 모든 열정과 모든 것을 열과 혼을 다해서 깎아내리실 때의 그 마음, 어떤 마음이셨을지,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쉬지도 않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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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을 하시는데 그 일을 하면서 가장 소중한 게 뭐겠어요? 아버지한테는 연장 가방인 거죠. 그게 있어야지만 뭐든지 다 할 수 있으니까.
음, 그렇죠.
이 책, 예, 이 책 같은 경우는 작가님이 직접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쓰신 거거든요.
음, 본인 아버지가 목수셨나 보네.
네. 그래서 이 연장 가방의 의미는 아버지의 삶의 흔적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음,
삶의 흔적들이 새겨진 도구라는 거죠. 작가님이 말씀하시기를.
네, 음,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어, 사우디 맞네요. 사우디에 그때 황정민이 가서 동생, 그 동생 때문에 갔는데, 요렇게, 요런 시절이 있었어요.
네. 아, 동,
사우디에 가서 어, 그 중동 저희 저희 세대가 그런 것 같아요.
음,
저희 세대가 저희 아빠 아빠도 그랬으니까 아버지도 삼촌들도 왜, 삼촌들도 그랬고 중동에 나가서 일을 하면은 돈을 많이 벌어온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들어와서 집을 사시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 여기가 그대로 그때 이야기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오, 그 시절 스토리가, 음,
어, 생생하게, 예. 그래서 이 아버지도 그렇게 사우디에 나가서 돈을 벌어가지고 이렇게 멋진 집을 짓고 살 수 있는 거죠, 가족들이.
어이구, <laughs> 좋아 보이네요, 집이.
음.
근데 우리가 인사를 하면 아버지는 대꾸도 하지 않아요. 아까 그랬잖아요.
음,
가시고 대화가 없고, 그죠? 오로지 일만 하시고 집에 오면 쉬시고. 어, 아버, 대표님의 아버님은 농사를 지셔서 어머님하고 농사를 지셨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목수 일을 하신 거죠. 저희는, 저는 이제 농사일이라는 걸 모르거든요.
네.
농사를 져본 적도 없고 저희 아빠도 마찬가지고 아빠가 목수셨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어, 그게 어, 아버, 대표님네 아버님도 마찬가지로 농사일을 지시면서 하루 종일 피곤하고 힘든 것들을 집에 오면 쉬고 이야기하기보다도 쉬는 게 더 좋았던 거야. 가족들이 싫어서 그랬던 게 아니라 저희 아버지도 마찬가지고 저도 지금 대화가 없어요. 사실 아버지를 모시고 살지만 대화가 없어요.
음, 네.
그리고 어, 무뚝뚝하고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저희도 똑같은 것 같아요. 대표님이 아까 말씀하신 거랑 똑같은데 이 책 안에 이 연장들이 그런 아버지의 삶을 저희들에게 녹아내려 주는 거죠. 요 많은 연장들의 쓰임새를 하나하나 아버지가 설명을 하시면서 이 많은 것들을 만졌을 때 저도 예전에 들은 기억이 나거든요.
음, 어유, 네. 음,
하지만 그랬을 때 아버지의 삶이 결코 결코 쉽지만은 않은 거잖아요. 이 지금 대표님도 마찬가지잖아요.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되고 한 집안의 가장이고 어깨가 무거우시잖아요.
네.
음, 책임이라는 게 있어야 돼. 책임이라는 걸 져야 되기 때문에 그 가족들을 책임지고 하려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모든 것들을 어, 열과 성의를 다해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런 부분은 저희 세대 아버님들은 묵묵히 그거를 감수하시고 이겨내시고 다 가족들에서 희생하셨는데 결국 얻는 게 뭘까요?
음, 그렇죠. 나이 들면 이제 아프, 아픔이 올 것 같아요.
음,
허리 아프고, <laughs> 어깨 아프고.
그죠? 음, 제가 저기 밑에 그림을 보면 노란 은행나무, 저기 나무 아래 앉아 계시잖아요. 아버지가, 아버님이 지금 앉아 계시잖아요.
네.
어, 아까 첫 페이지에서 저기 지금 리모컨을 들고 앉아 계시는 아버님이 어때 보이세요, 대표님?
음. 이미 지나가 버린 그런 시절의 그런 추억을 많이 그리워하는 것 같은데요.
그리워하는 것 같으시죠?
네.
이건 어때 보이세요?
음, 뭔가 힘 빠져서 좀 지친 그런 느낌도 드네요, 아버님이.
예전에 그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남자들이 정년 퇴직을 하거나 은퇴를 하고 나면은 힘이 없어지고 가족들에게 눈치를 보게 되고 집에 못 있게 되고 나가게 되고 그런 말들을 들었는데 지금 여기 계신 아버님이 그런 모습을 넘어서서 어, 치매가 오신 거죠.
그렇죠. 맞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어쨌든 간에 어, 힘든 삶을 살아내고도 내가 열심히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남는 거는 결국 죽음 앞에서 기억을 잃어가면은 아무것도 남는 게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버지들의 삶이 그랬던 것 같아요. 힘들고 지치고 외로운.
음,
지난번에 왜 엄마 이야기 할 때도 그랬지만 이번에는 이제 아버지는 아버지의 삶들은 어머니, 엄마의 삶처럼 똑같은 거겠죠.
네네네.
예. 그래서 저희 눈에는 짠하고 짠하면서도 어쨌든 되게 강하신 것도 강하신 분이 아버님이시잖아요. 아빠라는 존재잖아요. 그 강함 속에 강인하고 단단하고 정말 가족을 책임지는 그 되게 멋있는 그 모습 안에 어쨌든 외로움과 쓸쓸함과 짠함이 결국 나이를 먹고 저희들도 이렇게 나이를 들어가면서 다 저희에게 오는 날들인 거겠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 책 안에서 저희는 많은 것을 느끼고 배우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결국 아버지의 삶도 우리가 겪어낼 삶과 똑같다는 것. 그래서 아빠와 한 이십 년이 짧은 이십 년이지만 그 이십 년 동안 아버지께서는 대표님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헌신과 노력을 하셨을 거라는 그런 마음에서 어, 조금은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해서 제가 요 책을 큐레이션 했습니다.
음, 음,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힘들게 사신 그런 아버지의 모습도 들고 이 연장 가방이라는 이 작가가 이렇게 그림 글을 보면서 정말 이, 어떻게 보면 연장 가방이 아버지한테는 일을 하기 위한 필요한 도구잖아요. 그 생계의 수단이 될 수도 있고 정말 그런 연장 가방이 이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네요, 정말.
음. 그러니까 연장 가방 안에는 모든 삶과 슬픔과 인생과 여러 가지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인생의 모든 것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쉽게 인생에 우리 흔히 말하는 희로애락이 다 들어있겠다, 그죠?
근데 저는 희로애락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저 연장 가방 안에 연장 가방으로 일만 하셨잖아요.
음,
이렇게 보면은 일만 하신 아버지에게 희가 있었을까? 락이 있었을까?
음, 음,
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좀 애잔하고 마음이 좀 먹먹하고 아픈? 그러니까 어, 저의, 제가 이 책을 좋아하는 건 또 뭐냐면은 저도 아직까지 아빠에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는 소리를 못했어요, 사실은.
음,
그리고 어, 이 책을 봄으로 인해서 아, 아빠가 나를 이렇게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한 것도 어쩌면은 우리 아빠의 연장가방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저를 키워주시고 학교도 다니고 남부럽지 않게 살 수 있었던 거는 아버지의 이런 연장 가방 덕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 책을 보자마자 바로 구매를 한 책이거든요, 사실은.
음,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담담하게 말을 하지만 이 책을 처음 제 손에 들어왔을 때 제가 이제 엄청 울었어요, 사실은.
음, <laughs>
이 책을 읽고 너무 이제 아빠에 대한 그런 모든 것들이 보여졌기 때문에.
음.
근데 이제 어, 대표님이 아빠에 대한 그 이십 년 동안의 짧은 기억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어, 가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저도 느끼지 못했던 소중함을 대표님도 아련하게 느끼고 계실 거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 책을 읽었을 때.
네.
그래서 한번 아버님의 인생도 돌아보실 겸 아버지의 인생이 어느 정도로 음, 힘들고 고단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내신 그런 것들을 한번 재조명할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싶어서 음, 가져왔습니다.
네, 제가 드는 생각은 아무튼 그 시대의 그런 어려움도 있지만은 어떤 아버님이 하신 일이 건축에 대한 일이니까 이제 본인이 물론 당연히 몸을 쓰는 거라서 힘은 들지만 아무튼 내가 만든 이 건축물이 올라가고, 그죠? 그런 이제 성취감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또 내가 힘들게 벌은 돈을 갖다 주면 가족들이 맛있게 또 먹고 입고 자고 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또 보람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드네요.
당연히 있죠, 그거는.
음, 맞아요.
음, 당연히 그런 것도 있고, 자부심, 자존, 자존감이 높으시겠죠.
음, 맞아요.
음. 저희 아빠가 그런 것처럼 저희 아빠가 엄청 높으시거든요.
음, <laughs>
자존심, 자존감이 장난 아니시거든요. 근데 이 아버님도 그랬을 것 같고, 근데 이 책에서 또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아까 이제 대표님께서 대화도 없었고 무뚝뚝하셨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 여기 아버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네. 음,
음. 표현을 안 하시는 거죠, 아버지들이. 표현을 안 하시는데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은 어, 부모와 자식 간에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말하지 않았는데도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느껴지고 알게 되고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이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인 게 너무 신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 작가님도 그게 느껴졌기 때문에 아버지의 그 삶을 재조명해서 이렇게 글을 쓰셨겠죠.
맞아요.
그, 그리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엄마도 그렇지만 아빠라는 주제를 이렇게 이렇게 나눠보니까는 정말 이 가족에 대해서 의미를 한번 생각해보고, 저도 뭐 이제 자식의 입장에서 바라본 부모와 또 제가 이제 부모가 되어서 자식을 대하는 느낌들, 다양한 이 가족들 관계에 이런 다양한 생각들이 들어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책들 같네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은, 음, 아까 그 티비 안에가, 티비 안에 놨던 동네가 부산인 거예요, 부산.
부산? 음,
네. 제가 뒤에 잠깐 작가님의 말을 읽어드릴게요. 저는 부산에서 태어나서 그곳에서 자랐습니다. 대학에서 애니메이션을 가르쳤고 그림을 그리고 영상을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이 책은 제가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쓴 첫 번째 그림책입니다. 창고 구석에서 발견한 낡은 연장 가방에서 망치와 톱 같은 아버지의 연장들을 보며 느꼈던 감정을 저의 연장 동, 연장들을 통해 종이 위에 옮겨 보았습니다.
음,
음, 작가님이 그렇게 옮기신 것입니다.
네.
음.
참 우리 그림책 작가님들 정말 그림을 다들 너무 잘 그리는 것 같아. <laughs> 사실적으로.
그러니까 그림책 작가죠. 그러니까. 음, 맞아요. 음.
네, 오늘,
그러니까 이 연장 가방이 가족이 생기면서 연장이 채워진 거예요.
음, 음,
연장들이. 그러니까 가족들의, 가족들을 위해서 연장이 챙겨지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었던 거겠죠.
음, 연장이 늘, 늘면서, 음.
의미가 그렇게도, 음, 음, 그렇게도 연결이 된답니다.
네.
네, 아버,
그래서, 그래서 말인데요, 대표님. 저희가, 어, 이 큐레이션을 하는데, 저는 대표님이 워낙에 실행력이 탁탁탁 빠르신 분인 거는, 어, 온 저희 이제 나연구소 방에 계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좀 준비를 하고 할 수 있게끔 저에게 시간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laughs>
그래요. 이, 그런 얘기는 이게 녹화가 끝난 뒤에 해주시지. <laughs>
일부러 그런 건데. <laughs>
그래요. 오늘도 저희가 한 이십 분 얘기했는데 이십오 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매주 하면서 저도 정말 그림책을 통해서 인생의 깊이를 느끼고 가서 매우, 매우 좋은 것 같네요. 예, 아무튼 오늘도 이 유익하고 깊이 있는 책 소개 감사드리고 벌써부터 이 다음 책이 또 기대가 되네요.
그러니까 대표님 이게 저희가 이십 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지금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림책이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그런 것 같아갖고 저도 일찍 끝내고 싶은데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아니요, 뭐 저가 저도 저는 뭐 길게도 괜찮아요. 한 시간도 괜찮은데 할 말 굉장히 많거든요. <laughs> 근데 우리 또 보시는 분들이 너무 길면 또 힘드실까봐
그림책은 원래 좀 그래요. 좀 얘기하면 길어져요. 그림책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말씀 들어보고 경험해보고 하니까 이게 나눌 수 있는 거리가 풍성해.
네.
<laughs> 그죠?
네, 네, 풍성해요. 근데 지금 다 못하고 그냥 가장 중요한 부분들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분이 넘어가니까 저희도 빨리 마치도록 해야겠네요.
네.
그죠?
네. 뭐 아무튼 뭐 이십 분 넘었지만 삼십 분 안 넘으면 되죠.
<laughs> 그랬더니 어쨌든 아빠와의 함께한 이십 년과 이 아버지의 연장 가방이 잘, 음, 조화가 맞았으면 좋겠네요.
네. 아무튼 오늘도 유익한 책 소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도 기대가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